네, 의외로 또 이맘때 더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자, 첫 번째, 비가 오려나?
아, 습도.
높은 습도입니다. 습도가 높아지면은 관절 내 압력이 올라가면서 신경을 건드리게 됩니다. 그래서 붓고 아프고 염증 반응도 많이 일으켜서 관절염에 걸릴 확률을 한 30% 이상 증가시킨다고 합니다.
음.
자, 두 번째 원인, 에어컨 없이는 못 살아.
에어컨하고 무슨 상관일까?
자기
에어컨 없이 살 수 없죠. 네.
뼛속까지 파고든 한기?
뼛속까지 파고드는 한기, 냉방병이죠, 냉방병.
어머.
그래서 뭐 에어컨은 굉장히 뭐 심하게 트는데 여름인지 겨울인지 분간도 안 갈 정도로 냉기를 이렇게 너무 쐬게 되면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준비를 해봤는데 가래떡이죠.
네.
네. 탄성이 있어가지고 아주 잘 움직이죠. 그래서 우리 몸의 관절 연골이 이런 식입니다. 이렇게 잘 움직여야 통증이 안 생기고 몸에 전해지는 충격도 잘 흡수를 할 수가 있겠죠.
음.
자, 옆에 가래떡이 하나 더 있는데 요거는 냉장고에서 얼린 겁니다.
네. 딱딱해졌네요.
딱딱해졌죠? 잘 움직이지도 않고
네.
네.
충격 흡수가 안 되고, 그래서 이제 충격이 고스란히 관절과 몸에 다 전달이 되고, 그래서 냉방병 걸린 관절이 이제 딱 이렇게 되는 거죠.
굳어 있어.
저는 사실 잘 때 선풍기를 아예 다리 쪽에다 해놓고 자거든요. 에어컨 틀고 선풍기까지. 근데 그러면 제 관절이 저렇게 딱딱해진다고 생각하니까 상상만 해도 싫으네요.
사실 가래떡도 말랑말랑할 때가 <laughs> 맛있는데 우리 관절도 그렇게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요. 예. 아, 그러면 근데 사실 여름에 에어컨이나 선풍기를 안 틀어놓고 산다는 것 자체가 너무 덥고 가혹하지 않나 싶거든요, 선생님.
네. 그래서 뭐 에어컨이나 선풍기를 안 쓸 수는 없지만 적정 온도를 유지해서 적정한 선에서 유지를 하시고, 특히 냉기를 관절에 직접 쐬는 일은 이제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, 이제 여름 통증을 부르는 주범이 뭔지 볼까요? 잠 못 드는 열대야.
음.
호르몬 불균형?
아.
호르몬의 불균형입니다. 이제 열대야가 있으면은 우리가 잠을 잘 못 자니까 수면의 질이 굉장히 낮아지죠.
네.
수면이라는 게 우리가 그 몸이나 뇌를 쉬는 것도 있지만은 통증을 조절하거나 여러 가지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 시간이에요. 이러한 호르몬들의 균형이 깨지면은 역시 통증이 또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패션의 완성은 신발.
그건 내 얘긴데.
어?
샌들과 슬리퍼?
샌들과 슬리퍼.
샌들과 슬리퍼입니다.
특히 여름에 많이 신죠.
여름엔 거의 샌들 아니면 슬리퍼잖아요.
끈 하나로 이렇게 딱 저기 고정이 돼 있잖아요.
네.
지금 뭐 구두나 이런 것처럼 신발을 전체적으로 지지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면 이제 평평하고 저기 지지해 주는 건 없으니까 바닥을 발가락이 이제 움켜쥐게 된단 말이죠.
네.
걸을 때.
음.
네, 그렇게 되니까 그 근육이 이제 계속 영향을 받고 염증을 유발하기도 하고 또 장기적으로는 발에 이제 변형이 일어날 수도 있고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.